어린이들이 꿈꾸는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희망과 감동을 주는 교육을 실현해 나가는 동홍초등학교. 꿈과 사랑이 넘치는 즐거운 학교를 만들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삼월에 개교한 동홍초등학교는 꿈을 갖고 노력하자는 교훈 아래 미래 사회를 주도할 인간성을 지닌 자주적이고 창의적이며 건강한 어린이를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본교는 짧은 역사를 가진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제주도 교육청 지정 유해환경 정화교육 시범학교, 교실 수업 개선 시범학교로 지정 운영되어 왔으며 이천팔 년 삼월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 지정 건강장애 특수교육 정책연구학교 운영을 기초로 이천구 년 삼월부터는 건강장애 특수교육 시범학교로 지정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본교는 도덕인, 창조인, 자주인, 건강인을 길러내기 위하여 사 대 경영 목표를 설정하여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목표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바른 생활을 실천하는 어린이입니다. 바른 인성을 길러주기 위해 교육 현장에서는 실천 중심의 인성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웃어른을 공경하고 선후배와 친구 사이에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을 키움으로써 바른 인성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동홍 어린이 생활본인 고운 꿈 멋진 제주 동홍 어린이 책자를 활용하여 올바른 생활 습관을 길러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창의 인성 체험 활동과 봉사활동을 통해 세상을 보는 안목과 사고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창의적이고 과학적인 사고로 탐구하는 어린이입니다. 본교에서는 탐구 실험 중심의 기초과학 교육을 통해 어린이들의 과학적으로 탐구하는 능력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자연현상과 과학학습에 흥미와 호기심을 가지고 실생활의 문제를 과학적으로 해결하는 태도를 길러나갈 것입니다. 아이들의 사고력과 창의력을 키워주기 위하여 매일 아침 십 분을 독서 활동 시간으로 운영하고 있고 책 축제를 개최하여 재미있고 흥미로운 독서 관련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동화를 읽어주는 어머니들의 모임인 이야기 그루터기 활동은 본교 학생뿐만 아니라 병원학교 학생의 독서 생활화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어, 바둑, 한자, 독서 논술과 함께 음악적 감성을 길러주는 플롯, 바이올린, 과학적 재능을 길러주는 컴퓨터, 로봇 과학 등의 방과 후 학교 활동은 아이들의 소질을 개발하고 꿈을 키워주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학교의 자랑거리인 관악단은 전도 합주 경연대회와 여러 지역 문화행사에 참여하여 음악 세계에 대한 경험을 쌓고 자기 능력 개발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My school, Donghong Elementary School, has only ten years of history, but one cannot disagree with the statement that our school is the top school in Seogwipo. Also, many students in Donghong Elementary who try to better their own talents get good scores at many contests and literature events. So I'm proud that I am one of the students of Donghong Elementary School.
이십일 세기 글로벌 시대를 맞이하여 본교에서는 미래에 필요한 능력과 소질을 가진 어린이를 육성하기 위한 교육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영어를 좀 더 쉽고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원어민과 자연스러운 대화 수업을 하고 있으며 영어 말하기 대회와 영어 토론 대회, 영어 퀴즈 대회, 영어 캠프 등 다양하고 흥미있는 영어 학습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제교류 활동으로 일본 도요사토 초등학교와 자매 결연을 맺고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일본 문화 체험의 기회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본교에서는 몸과 마음이 튼튼한 어린이를 기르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기초 체력을 키우기 위한 활동으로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전통 무예 시간을 마련하고 있으며 축구, 줄넘기 등 건강한 몸과 건강한 정신을 기르기 위한 활동에 관심을 기울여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체육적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스포츠 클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한국초등 테니스연맹 회장기 대회, 안동홍배 전국 주니어 테니스 대회에서 일 위의 성적을 거두는 등 다방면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한데 어우러져 신나게 놀고 마음껏 웃을 수 있는 동홍 다우렁 축제. 더불어 신나고 즐겁고 행사는 학생, 학부모, 교직원이 하나가 되어 동홍 가족 모두의 화합과 건강을 다지는 축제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건강한 체력에서 건전한 정신이 나온다는 스포츠 정신을 토대로 외부 강사를 초청해 성폭력 예방 교육과 흡연 예방 교육, 비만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들의 건강한 식단을 위해 해썹 시스템을 도입하고 친환경 우리 농산물을 이용함으로써 학부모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급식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최고의 가치 추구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모든 어린이들에게 교육의 기회는 동등하게 주어져야 합니다. 이천팔 년에 서귀포 의료원과 원격 화상 강의 시스템을 구축한 본교는 병원에 입원한 학생에게 실시간으로 수업을 제공하여 병원 학교 학생의 학습 결손 예방 및 병원에서도 학업을 계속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병원 학교 프로그램 운영으로 병원에 입원한 학생이 퇴원 후 학교 생활에 원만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동홍초등학교는 지혜와 열정, 순수, 그리고 창조와 고귀를 상징하는 오색을 지정하고 이에 해당하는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색에 해당하는 내용을 심사 및 평가한 후 급수증을 발급하여 성취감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미래 사회를 주도할 창의적인 인재 육성을 위하여 아동에게는 고운 꿈을 실현하고 학부모에게는 신뢰와 감동을 주고 교직원에게는 보람과 긍지를 느끼게 하는 교육 활동을 펼쳐 꿈과 사랑이 넘치는 즐거운 학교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래 사회를 주도할 창의적이며 건강한 어린이를 기르는 학교, 동홍초등학교. 어린이와 학부모가 감동하는 학교. 꿈과 사랑이 넘치는 즐거운 학교를 구현하기 위해 한결같은 열정으로 다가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